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파일코인입니다. 이제 FOMC 금리 결정 발표가 바로 한국 시간으로 6월 13일 새벽 3시 30분에 결정이 되는데요. 이 금리 결정 발표가 있은 직후 이 코인 시장에 유동성이 공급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현재는 이 불안 심리로 인해서 시장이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로 인해서 되돌려주는 반등이 나와줘야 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사실 어떤 코인을 매수하시더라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반 투자자들은 모두들 지금 공포에 떨면서 가격이 더 내려가진 않을까 불안해하고 계시겠지만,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팔아라는 말처럼 지금처럼 시장이 가격이 내려갔을 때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아야지 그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이익을 크게 볼 수 있는 코인들로 지금 매수를 하신 분들이 나중에 웃고 계실 수가 있겠죠. 저도 그에 맞춰서 급등이 나올 알트코인들 위주의 영상 업로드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 놓으시고 급등코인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파일코인 차트 살펴보면서 지금 현재 구간 매수하기 굉장히 적합한 이유 알려드리고, 매수를 하시게 된다면 어디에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매도 지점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왔던 내용 먼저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4일 화요일 오전 8시에 번호 8번 문자 남겨주신 저희 구독자님이신데, 그날 당일에 바로 밀크 매수 타점이 나와서 매수 타점 문자 받아보셨고, 일봉 기준으로 현재 RSI가 상승 divergence 크게 형성이 되었고 4월에 전쟁 이슈로 인한 과대낙폭이 나왔었는데 여기를 어느 정도 매도 물량 청산시켜주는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설정해서 수익 크게 얻어갈 수 있는 매수 타점 공유를 드렸었습니다. 문자를 보내시고 단 이틀 만에 35% 수익 가져가게 되신 셈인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희가 매일같이 이런 식으로 35% 상승하는 코인 신호를 드리고 있는 건 아닙니다. 매일같이 이만큼의 상승폭을 보여주는 코인이 나오는 것도 아닐 뿐더러 정말로 이러한 확실한 시그널 같은 경우에는 자주자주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시그널이 있을 때만 문자 신호로 발송을 해드리고, 저희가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관점이 변경이 되었을 때, 예를 들어서 이 밀크의 경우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가 이전에 저항을 받았던 구간에서 저항을 받게 되었다면 매도가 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 빠른 대응을 통해서 여기에서 매도 신호를 다시 드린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수익을 보시기를 권장드리는데요. 현재 3명의 전문가가 현물 트레이딩 그리고 선물 트레이딩, 실시간 이 코인에 접목시킬 수 있는 기본적 분석이 가능한 중요 뉴스들까지 전달해드리는 저희 무료 소통방입니다. 여기에서는 저희 전문가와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시간 대응을 빠르게 빠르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히 문자 신호만 받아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말씀드리고 있는 와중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실시간으로 종목 상담 그리고 수익 날 수 있는 타점 공유 드리고 있고, 선물과 현물 트레이딩 교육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가 보실 수 있는 것이고, 일체 비용 발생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앞으로 시장은 현명하게 전문가와 함께 트레이딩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파일코인 차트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코인의 경우 이렇게 4월 10일에 있었던 전쟁 이슈, 이 알트코인들 과대낙폭이 나왔을 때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가격이 침체된 모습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여기에 강하게 매물대가 형성이 되었고, 지금부터 만약 반등이 나와주면서 여기를 다시 돌파를 하게 된다면 이 밑에 구간이 굉장히 강한 지지 구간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만 잘 잡게 된다면 정말 안정적으로 나에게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코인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상승 근거 지금부터 하나하나 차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파동의 형태를 보게 되시면 지금 여기에서 나왔던 이 음봉 캔들로 인해서 원래 조정이 끝났다고 볼 수도 있는 게 C파동으로 파동이 나와 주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조정이 끝났다고 볼 수도 있던 상황에서 지금 추가로 저점을 돌파하는 하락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조금 더 하락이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파동이 여기에서 끝이 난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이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현재 RSI 상으로 이런 식으로 일봉 기준 굉장히 크게 상승 divergence가 형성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로 반등이 나올 지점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시점이다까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지금 매수에 들어가게 된다면 손절 라인은 어디로 잡아야 되냐 여쭤보게 되신다면, 지금 현재 여기 이 RSI의 지점을 잘 보시고, 만약 여기서 추가로 하락이 더 이어지면서 RSI에서 상승 divergence가 깨져버리게 된다면 그 지점, 그러니까 이 RSI가 이전 저점의 RSI인 여기 포인트를 하방 돌파하는 지점을 손절 라인으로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손절 라인을 지금 뚜렷하게 잡을 수 있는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되는 코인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만약 여기 구간 상승 divergence가 깨지게 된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여기와 아직까지 크게 상승 divergence가 돼 있는 것은 깨지지 않기 때문에 상승 관점이 제대로 깨지게 되려면 RSI가 여기 22포인트 구간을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여주어야 됩니다. 근데 사실상 RSI가 22보다 더 하락하게 되는 경우의 수는 흔치 않기 때문에, 더군다나 지금 FOMC의 금리 결정 발표가 있은 이후 불안 요소가 해소되면서 코인 시장의 호재로 작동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러한 가능성은 굉장히 작다고 보시면 되겠고, 현재 구간 매수 후에 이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까지만 참고를 해주시고 상승에 조금 더 관점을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이후 지금 현재 이 차트의 움직임을 보게 되시면 99일 이동평균선과 200일 지수이동평균선이 아래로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이 나와줌에 따라 여기 이 200일 지수이동평균선과 99일 이동평균선에서 1차적으로 저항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저항을 받게 된다면 이전에 이렇게 반등이 나왔던 지점의 고점 라인인 여기 구간에서 지지 반등을 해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차트의 움직임을 예상을 해보자면 이런 식으로 급등하는 라인을 보여주었다가 다시 한번 여기에서 지지 반등을 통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만약 내가 자신이 있다, 여기 이거 다 발라먹을 자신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여기에서 일단 1차적으로 수익 실현하신 이후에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방식으로 수익률 극대화하실 수 있는 상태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 이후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4월 10일 있었던 이 전쟁 이슈로 인한 과대낙폭을 채워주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현재 구간 매수 후에 여기 이 전쟁 이슈 과대낙폭 시작되기 직전 과대낙폭이 시작될 때의 음봉 캔들 상단 라인 기준으로 해서 64% 수익 구간에서 전체적으로 수익 실현하시는 매매 방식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여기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 그 다음은 상승 파동으로 이어지게 될 텐데, 그런 움직임이 보여지려고 한다면 또다시 영상으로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눌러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나는 이 영상을 보고 매매를 하려고 하니까 영상을 보는 시간이 늦어서 후행성 정보가 되어 있더라, 혹은 나는 이렇게 차트를 계속 분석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 분석한 이후에 신호로 보내드려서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전문가와 함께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